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상 업로드를 하고 지금은 10시 반 됐고요. 아직 안 됐는데 곧 되고요. 지금 또 자기 전에 제 영상 틀어가지고 댓글 한 번 더 읽다가 이제 잘 준비하고 자야 될 것 같아서 먼저 포포크림, 그리고 오늘은 AHC 더 퓨어 리얼 알 크림 포 페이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저는 근데 웬만하면 다 트러블이 막 나지 않으면 좋다고 잘 쓰는 편이긴 한데 그럼 저는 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Good night. 오늘도 저에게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조금은 덜 힘든 월요일을 맞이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근데 너는 거기서 무슨 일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출근 준비를 마치고 오늘도 출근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피부과도 가야 되고 필라테스도 갔다 올 예정인데 시간이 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렇게 오늘의 일정을 마치고 또 집에 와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힘찬 월요일 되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지금 배터리가 한 칸밖에 없는데 아슬아슬하네요. 세상에 나 오늘 브이로그 요리 찍으려고 했는데 배터리가 없어요. 아무튼 지금 저는 집에 와가지고 여러분 제가 진짜 차를 사야 되겠어요. 너무 삶의 질이 뚝뚝 떨어져요. 오늘 퇴근하는데 진짜 1시간 걸렸어요. 택시 타면 10분 거리를 버스 타고 오면 1시간이 걸려요. 갖고 막 장을 오늘 요리해 먹고 싶어가지고 막 장도 봐왔는데 진짜 막 두 손 가득히 들고 우산까지 쓰고, 왜냐면 비가 왔거든요. 근데 지금 왜 제가 컴퓨터 앞에 있냐면 제가 이번에 올린 영상이 또 광고가 배제돼가지고 <laughs> 가끔 이래요. 그래서 광고를 좀 다시 넣기 위해서 또 하루 넘게 기다려야 돼요. 그러면은 광고 안 들어가고 하루 정도. 또 많이들 보셨네요. 어제 새벽에 많이들 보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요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 너무 먹고 싶은 게 그 된장국인데 감자 들어간 된장국 있잖아요. 그게 하루 종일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랑 감자 사면서 닭볶음탕 그 재료도 같이 샀거든요. 그래서 닭볶음탕이랑 감자 된장국 해서 먹을 거고요. 오늘은 빨리 먹고 좀 집에서 쉬고 싶어요. 얼른 이 불편한 바지부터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잠시 동안이라도 깨알 충전. 여러분, 그리고 이게 뭐게요? 짠! 견적을 한번 내보려고 뽑아왔는데, 카탈로그 신청을 했는데 카탈로그 거의 일주일 걸린다 해서 그냥 제가 뽑아왔어요. 동생한테 좀 봐달라 그래야지. 시간 나면 좀 봐줘. 알았지? 지금 시간 7시 20분 넘었는데 8시까지 요리를 완성하는 게 목표입니다. 짠! 오늘의 재료는 되게 간단해요. 제가 감자 깎을 때는 손을 되게 잘 베가지고 고무장갑을 끼고 깎겠습니다. 감자 칼이 어딨지? 여기 있다. 재료 손질 먼저 했어요. 근데 아직 잘라야 되는데. 먼저 된장국 먼저 끓일 건데 멸치 육수 내준 거 지금 팔팔 끓고 있거든요. 그 안에 요 된장 좀 풀어 넣겠습니다. 많이. 된장국부터 할 게 아닌 것 같은데 닭볶음탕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닭볶음탕 양념장 만들 건데 간장 한 3, 4스푼? 다진 마늘 크게 한 스푼? 고춧가루 한 3개에서 4개 정도? 고춧가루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괜찮아. 이렇게 양념장도 만들었어요. 닭볶음탕 닭이 좀 삶아질 때 이런 거 나오면은 좀 걷어내줘요. 양파, 감자, 당근.
잘 먹겠습니다.
곳이 있으면 오시면 됩니다. 20초의 보험에 신규 가입할 경우 노동자 1인당 월 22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최저임금 인상과 관련한 불법 편법 사례 신고가 접수된 사업장에 대해서는 정월 2일 합의로 무리를 빚었던 가맹 돈은 17명의 이름을 빌려 모두 43개 계좌에 분산돼 보관되었습니다. 정호영 특검은 이 돈을 비자금이 아니라고 보고 회사로 반환할 것을 지시한 채 더 이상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돈은 2008년 특검 종료 직후부터 다스 법인 계좌에 전액 반환됐습니다.
명이 우리 돈 138억 원을 모금해 지난 한 해 미국 사회를 뒤흔들었던 미투 운동이 폭로 운동으로 진화한 겁니다. 문화예술계에서 만연했던 성폭력 문제도 온라인 고발을 통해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수십 명의 여성들이 용기를 내 피해를 고발했지만 그중 상당수는 무고 명예.
여러분, 저는 이제 자려고 누웠습니다. 진짜. 눈 와요. <laughs> 여기는 제 차 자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근데 잠깐만요. 아, 배고프다. 오늘은 어메이징 그레이스. 코트 좀 챙겨오겠습니다. 양털 조끼 입고 싶은데 지금 빨라고 내놨어요. 이렇게. 거울 맨날 들어와. 자, 그러면 준비 끝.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오늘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여러분, 그럼 저는 오늘도 잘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맥주 사서 집에 가고 있어요. 어디 누구 저와 함께 마셔주실 분 있나요? 제가 드디어 아빠의 허락을 받았습니다. 잘하기로 했어요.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가만히 있어. 여러분, 제가 또 쇼핑을 해야 될까 봐요. 요즘에 옷을 고르는데 입고 싶은 옷이 없어요. <laughs> 새 옷이 필요해요. 그리고 속옷도 사려고 자꾸 이렇게 찾아보고는 있는데 속옷도 진짜 너무 비싸요. 여러분 저 아시잖아요. 그런 거에 돈 쓰는 거 싫어하는 거. 근데 속옷 안 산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다 막 해졌어요. 에메필이나 이렇게 유명한 데에서 세트로 파는 거 있으면 그런 거 그냥 사버리던지. 마음 먹었을 때 안 사면 또 안 살 것 같아. 그 유튜브 혜인님 있잖아요. 혜인이가 저한테 이 카메라 정품 등록을 하면 배터리를 준대요. 지금 이벤트로. 지금 저 배터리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너무 꿀팁 줬거든요. 그래서 얼른 정품 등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퇴근하고 할 일, 정품 등록. 늘 비슷비슷한 스타일로. 좀 대박. 사실 여긴 내 길이 아니야. <laughs> 새는 밟고 싶었어요. 아, 추워. 구름도 너무 예뻐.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요일입니다. 오늘 사실 저는 필라테스를 하려고 필라테스복까지 챙겨갔잖아요. <laughs> 근데 날씨가 너무 미쳤어. 그냥 와 진짜 할 말을 잃은 날씨여가지고 제가 사실은 그래도 불구하고 선생님 같이 일하시는 분 차 얻어 타가지고 필라테스 갔다가 거기서 버스 타고 가려고 했는데 근데 그 차도 갑자기 중간에 시동 켜고 있는데 너무 추워서 차 고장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차가 시간도 이제 필라테스 시간도 거의 놓치고 걸어갈 생각에 너무 깝깝해가지고 안 그래도 그 신발 높은 걸 신었어도 푹푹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그냥 운동을 포기를 하고 왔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은 진짜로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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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운동을 집에서라도 할 것입니다. 진짜 이거 오늘은 진짜 자막으로 아이씨 또 얘 입 좀 막아주실 분 이런 거 안 하고 진짜로
오늘도 그렇고 내일까지 저렇게 하루 종일 올 것 같거든요. 어제부터 오늘 내일까지 광주는 거의 폭설주의보, 대설주의보 내려가지고 제가 이제 장을 보러 갈 여력이 안 됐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집에 냉장고 안에 뭐 있는지 보고 오늘은 그냥 있는 걸로 대충 해먹고 말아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오늘 같은 날 배달도 좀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냉장고를 한번 우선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 <laughs> 당근이랑 감자도 조금 남았고 팽이버섯, 애호박. 먼저 냉동실에라도. 아, 소고기! 소고기 있어요.
근데 저 냉동 소고기를 어떻게 녹여야 돼요? 냉동 소고기 해동법. 그냥 다 전자레인지래요.
짠! 만둣국, 소고기 구워온 거. 이 카테고리 중에 제 인생에 이 자동차 용품에 들어갈 날이 올 줄은 몰랐어요. <laughs> 너무 좋잖아. <laughs> 오, 오, 진짜 여러분 이거 저 다 살래요.
한 점 먹어볼까요? 완전 맛있어. 오늘 하도 눈이 많이 와가지고 다들 뭐 먹지 뭐 먹지 하다가 우리 오늘 먹는 걸 서로 인증하자 그랬거든요. 아, 오늘 이런 거 뿌리고 싶은데 없는데 이거 클린 퓨어 그레이스.
아, 이건 진짜 이상해. 근데 <laughs> 뚜껑이 진짜 아니 왜 이래. 영상으로 차에 관한 영상 하나 만들고 싶었어요. 내 첫 차 하면서. 그러면은 그 차에서 짠 하고 제가 뭐 샀는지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사실 차는 한 2주 후에 나올 것 같고 다음 주에 연수 받고 그렇다 보면은 제가 입이 너무 근질근질거려서 <laughs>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뭘 살 거냐면요. 현대 코나 차를 살 겁니다. 근데 지금 딱 1월에 코나 차를 사기 좋은 달이라고 해서 이벤트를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사실 연말에 샀으면 더 쌌겠지만 연말에 계속 아빠랑 트러블이 있고 차를 반대하시고 아무튼 많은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미뤄져서 1월 달에 사게 됐는데 1월 달도 꽤나 코나에 관한 이벤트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할인 받아서 삽니다. 그래서 하고 싶었던 말은 오늘 코나 시승을 할 거예요. 같이 일하시는 분도 같은 시기에 코나를, 아마도 코나? 그 선생님은 아반떼랑 코나를 고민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같이 현대차 구매하니까 서로 지금 공유도 많이 하고 있고 하는데 그 선생님이 원래 운전 경력이 있어서 코나 시승을 하시게 된 거예요. 저는 시승까지는 신청 안 했었는데 그 선생님 시승하시는 김에 저도 따라가서 뒷좌석 시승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앞좌석에서는 운전은 안 해보더라도 한번 앉아보고 그 감을 한번 보려고요. 저는 다음 주부터 연수를 받거든요. 연수 예약을 해놨는데 다음 주부터 다다음 주 초까지 받고 다다음 주부터 운전을 시작할 계획이라서 지금은 제가 눈길에다가 어떻게 시승 그런 것도 못해요. 저는. <laughs> 빨리 코나 만나고 싶어. 미치겠어요. 차에 관한 거는 나중에 제가 영상을 만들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공주님 제대로 한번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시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씻으러 가기 전에, 양치를 하기 전에 이거 한번 먹어보려고요. 올리브영에서 판다고 하는데 저는 필라테스 같이 하는 동생이 저를 위해서 사다 줬어요. 진짜 맛있다면서. 녹차 초콜릿 같이 생겼어요. 모찌? 모찌가 들어있어요.
여러분, 와, 제 유튜브 인생 처음으로 SD카드를 날려먹었어요. 아, 어떡해. 이번 주 저희 새 카메라로 거의 다 찍었거든요. 근데 자꾸 이 영상을 옮기는데 오류가 나는 거예요. 오류가 나서 여러 번, 아, 나 진짜 너무 짜증나. 진짜. 아마 한 이틀에서 3일 영상이 거의 날라갔어요. 저 USB SD카드 리더기가 고장난 것 같아요. 자꾸, 자꾸 이 접촉이 불량스럽긴 했는데, 아니, 근다고 그렇게 그게 초기화가 될 수가 있어요? 계열받네, 진짜. 아, 왜 지금 옮긴다고 난리를 쳐가지고 이따 밤에 할걸. 다른 거는 그냥 날려도 중요한 이야기는 아니었는데 이제 저의 새 컨텐츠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다시 해야겠네요. 아무튼 여러분, 제가 생각하고 있는 컨텐츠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가제 어바웃이라는 컨텐츠입니다. 어바웃. <laughs> 아니, 다시 말하려고 하니까 너무 짜증이 나네, 진짜. 어떤 주제, 한 주제를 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과의 저와의 생각을 공유하고 어떤 분야에 대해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갖는 거, 그런 컨텐츠인데 아예 딱 초기 그 아이디어 단계예요. 근데 이제 가제를 붙인 건 어바웃이라는 이름을 붙였고, 예를 들어 가장 기본적인 결혼, 연애, 출산, 여자들끼리 할 수 있는 이야기들, 쇼핑, 제가 좋아하는 인형이라든지 인테리어, 취업, 부모님, 쇼핑, 맛있는 거, 음식, 요리,
등등 너무나 많은 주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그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10분에서 15분 정도 영상을 만들면 되게 재밌기도 하고 의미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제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우선 이제 제가 아직은 언제 첫 촬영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브이로그처럼 좀 꾸준히 할 수 있는 컨텐츠로서도 좋을 것 같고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첫 주제를 무엇으로 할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저에게 의견이나 그런 걸 주셨으면 해서 이야기를 아까 장황하게 했는데 그거 이제 다 날려버렸어요. 어떤 주제에 대해서 그렇게 전문가적인 그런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친구들과 하는 데끼 그냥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지금 기분이 너무 급 다운돼가지고 오늘 제가 기분이 되게 좋았는데 다운이 아니라 진짜 기분이 지금 아작나가지고 <laughs> 이만큼 하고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하지만 이미 날려버린 거 그냥 잊어버리자. 진짜 잊어버리자. 제일 아까운 게 하늘 영상이에요. 다른 것보다 제일 아까운 게 하늘이랑 음식 영상이에요. <laughs> 진짜 그게 뭐라고. 아무튼 안녕.
친구가 생각보다 늦어진다 그래서 원래 점심을 먹으려고 했는데 거의 점저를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기다리느라 아무것도 안 먹고 지금 있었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삶은 계란 하나 삶아왔습니다. 이거 먹으면서 편집을 할 거예요. 근데 맛있어. 너무 맛있다. 오늘은 영화 코코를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벌써 끝났어.
일요일 아침, 김방자 할머니가 세이큐샤 복지관으로 향합니다.
너무 달아.
주인이 없는 날이지만 들여다봐야 할 곳이 있다는데요. 채소들입니다.
또 맛있어. 뭐가 문제지? 설탕?
오래전부터 재일한국인 여성들은 작은 땅도 놀리는 법이 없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지금은 새벽 2시가 넘었고요. 이제 일요일이네요. 오늘이 저의 업로드 날입니다. 오늘 지금 새벽에 조금 해놨으니까 내일은 조금 덜 하겠죠? 내일이 아니라 오늘인데. 이제 씻으려고 하는데 씻기 전에 제가 이 말 하려고 카메라 켰어요. 제가 오늘 코코라는 영화를 보고 왔어요. 근데 그 영화가 어떤 영화인지는 잘 모르고 그냥 알고 간 거는 딱 하나, 디즈니의 애니메이션이다. 그리고 본 친구들이 재밌다고들 해서 저는 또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다 보니 보러 갔어요. 근데 너무 뜻밖의 선물, 진짜로 처음에 그게 디즈니의 present 해가지고 디즈니의 선물이라고 나왔는데 갑자기 겨울왕국 프로즌 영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 옛날 영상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새 테마를 잡아가지고 올라프의 새해 준비 아무튼 그런 영상이 꽤나 길었어요. 그래도 제가 체감상 한 10분 넘은 것 같은데 겨울왕국 영상 볼 때 진짜로 쉬지 않고 이 입꼬리가 귀에 걸려 있었어요. 너무 행복해가지고. 올라프를 제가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 뭔가 매일매일 모든 시간이 행복한 그 올라프가 저는 너무 부럽기도 하고 귀엽기도 해서 올라프도 좋아하고 안나 엘사 다 좋아하는데 겨울왕국을 오랜만에 보고 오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게다가 코코라는 영화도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어떻게 보면 그냥 애니메이션일 뿐일 수도 있는데 울었어요. <laughs> 눈물이 났어요. 보신 분들은 어디에서 대충 울었을지 감이 오실 텐데 <laughs> 슬퍼갖고 휴지 안 챙겨갔으면 나 큰일 날 뻔했네. 애니메이션을 좋아하고 감동이 있는 영화 같은 거 좋아하시면 꼭 보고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뭔가 세계관 같은 것도 되게 뚜렷하게 잘 만들어 놓고 재밌기도 하면서 신기하기도 하면서 감동도 있고 교훈도 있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이 베개 커버랑 다른 베개 커버랑 이것저것 빨래를 빨고 제가 오늘 생각한 게 방 분위기를 좀 바꾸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먼저 이 이불을 좀 바꾸고 싶어요. 하얀색 호텔 침구로 바꾸고 싶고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 아빠가 만들어주신 건데 사실 저 쓰라고 만들어주신 건 아니고 사무실에서 그냥 수납하려고 대충 만드셨는데 제가 갖고 와버린 거예요. <laughs> 미니 화장대 저희 친척 언니가 저 입으라고 바지를 몽땅 줬는데 허리가 26 사이즈라고 줬는데 저도 26은 못 입거든요. 근데 저한테 살 빼서 입으라 그래서 <laughs> 저한테 줬어요. 그리고 이거! 얘는 제가 빨아가지고 여기다가 따뜻한 바닥에 널어놨고, 여러분 얘는요 사무실에 있던 건데 제가 집에 갖다 달라 해서 동생이 갖고 왔거든요. 근데 방에다가 어떻게 꾸미고 싶어서 갖다 달라 그랬는데 제 방이 워낙 작으니까 지금 둘 데가 없어요. 저는 이제 제 침 여기 옆에다 두고 싶었는데 모르겠어요. 우선 여기는 이제 제 노트북 테이블인데 정말 지저분하네요.
이번 주 영상은 아무래도 많이 띄엄띄엄 빈 것도 있고 좀 날아간 영상들이 너무 아깝지만 여러분들 모두 굿밤 되시고 아마도 이번 주 영상은 이 영상에서 잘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여기서 안녕을 할까요? 안녕. <laughs> 여러분들의 다음 주를 제가 또 응원합니다. 화이팅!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똥!